안녕하세요. 리얼타임입니다. 여기는 방콕에서 한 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아소톤이라는 지역이에요. 아소톤, 이산 지역. 저는 지금 라오스를 가고 있어요. 차는 라오스 국경에다 갖다 버리고요. 라오스로 넘어갈 겁니다. 예, 여기 묵다한 라오스 국경인데 도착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버스를 타고 지금 넘어가려고 그래요. 한 시간만 기다려야 되네. 일곱 시 십오 분이 막차네요. 저녁 일곱 시 십오 분. 아직 한 시간 십오 분 남았는데 뭐 해야 되나? 태국 국경에서 지금 이제 출국했고요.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라오스 국경 넘어와서 지금 라오스 사완나켄 시내로 들어가고 있어요. 가서 제 숙소를 잡아야 됩니다. 네, 라오스 여기 사완나켄 터미널, 버스 터미널 도착했어요. 와, 여기 식당도 있고 내일 다시 이제 방, 태국으로 나갈 거거든요. 하루 자고 시간표를 알아볼게요. 첫, 첫 차가 여덟 시 십오 분이야? 지금 호텔을 안 잡아서 그냥 이렇게 사완나켄 시내 돌아다니면서 방을 찾고 있어요. 제가 여기 차가 없으니까 걸어 다녀야 될 것 같고, 여기 근처에 뭐 게스트하우스가 있대요. 가서 한번 보고 괜찮으면 뭐 하루 잘 거니까. 방을 얻었거든요. <laughs> 저 허접하긴 한데 너무 싸요.
ได้บ่นอนได้บ่
어, 화장실도 있고.
มีมีมีคนเกาหลีเมื่อวานนี่เขามานอนหาคนเขามาเที่ยวคนเกาหลี เขาขี่รถเช่ารถที่นี่ไปเที่ยว มันราคาก็นอนได้ นอนได้
어. 어. มีปลาไหม 에어컨도 돼.
เย็นโอ้เย็น
<laughs> ดีดี
ไวไฟเอาบ่
어, แถวนี้มีอาหารร้านอาหารไหม ร้านอาหาร
มันมีอาหารเวียดนามได้หรือว่าเซเว่นบ่ เออเซเว่นนี่
เซเว่น 아, ใกล้
ห้างคิวรถเจ้ามาแต่มาแต่รถเมล์บ่
ๆ 어. 여기 근처에 있다는 거잖아.
어, 어.
음.
버스에도 거기 내리고.
아.
นี่ไกลไกลไกลคิวรถเมล์ ขนส่ง
콘송, 콘송. 부셔주려고 하네, 티비 다이가. 이게 뭐 사연이 있는 건가 이거? 와, 이거 뭐 이래. 근데 이백 바 칠천 몇백 원이에요. 뭐 그냥 벌레만 안 나오면 되지 뭐. 비계에서 뭐 시체 썩는, 시체 썩는 애 나는 거 아니야? 아씨.
냄새 안 나는데. 일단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라오스 사완나켓의 방거리. 식당이 아마 없을 것 같아, 이 시간. 아, 그 터미널 앞에 그 식당이 아까 있었잖아. 거기 한번 가보자. 다 불이 꺼져 있어요, 있어요. 터미널 앞인데. 근데 여기, 여기 식당 허름한 게 보이는데 밥이 되나?
ไปใช้
กินข้าวได้ไหม
กินข้าว
กินข้าว.
ลาละแล้วกินข้าวละเออเนี่ย ตู้ ถามเราเลยไป
오케이. 다 시켰는데 뭐 태국 물가하고 비슷하네요. 육십 바트. 그래도 밥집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늦은 시간인데 밥집이 있어가지고 안 닫고 밥을 줘서 다행입니다. 여러 가지 음식인데 거의 태국 음식하고 비슷하네요. 근데 제일 실패하지 않는 맨날 먹는 파크라파오 무쌉 시켰어요. 여기 라오스 맥주가 아주 유명하거든요. 라오스 맥주가 아주 맛이 좋아요. 저는 근데 맥주를 못 먹거든요. 통풍 때문에. 진짜 아쉽습니다. 실패하지 않는 메뉴 파, 파크로파오 무쌉인데 태국하고는 맛이 많이 틀리네요. 싱겁, 약간 싱겁네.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네, 밥 맛있게 먹고 다시 숙소로 갑니다. 여기 밤에 뭐 없어요. 편의점도 없네. 저는 라오스 살라고 하면 못 살 것 같아요. 진짜. 뭐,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은 있겠죠. 근데 뭐 할 게 없잖아. 그냥 뭐 관광 와서 방비엥 가서 뭐 블루라군 가고, 어, 뭐 그런 건 재밌겠죠. 기차 여행도 하고. 근데 살라고 하면은 태국이 훨씬 낫습니다. 라오스의 수도는 비엔티안. 여기보다 전, 여기보다는 훨씬 나, 크죠. 여기는 사완나켓. 근데 여기도 공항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백 바트짜리 거의 팔천 원짜리 이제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터미널에서 한 이백 미터 거리예요. 나중에 여기 오-, 혹시 여기 오실 분들 있으면 여기로 오세요. 여기 보이세요? 요거 지도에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피에이치오엑스예요. 이거 기억해 놓으셨다가 그렇게 최악은 아니에요. 물도 주고 수건도 주고 에어컨도 나오고 와이파이도 되고 다 돼요. 방이 열려 있을까? 또 나갔다고 방 뺀 거 아니겠지? 그래서 방 빼도 상관없어요. 이백 바트이기 때문에 뭐 날아가도 별 수 없어요. 잘 들어왔습니다. 제가 오늘 육백칠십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왔어요. 아, 여기 온 이유는, 어, 삼 개월이 다 돼가지고 원래 한국을 나갔어야 되는데 또 일이 들어와서 일도 처리해야 되고 그래서 조금 더 있기로 했습니다. 일을 해야지 먹고 살죠. 아무튼 내일 또 태국을 들어갈 거예요. 내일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라오스 여행 일부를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